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느덧 따뜻한 봄이 찾아왔지만 같은 시기에 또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죠. 바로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봄철입니다. 특히 요즘은 B형 독감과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을 하다 보니 면역력을 키우는 게 정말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을 지켜줄 수 있는 봄철 건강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어렵지 않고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니까 끝까지 들어보시고 오늘부터 식단에 하나씩 넣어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버섯이에요. 버섯은 비타민 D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데 아주 도움을 줘요. 특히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바이러스와 같은 해로운 병원체를 싸우는 역할을 하는 면역세포를 지원해주죠. 사실 우리가 햇빛을 통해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밖에 오래 나가는 일이 쉽지 않잖아요. 이럴 때 버섯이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어요. 표고버섯이나 느타리버섯, 팽이버섯 같은 흔한 버섯들로 요리를 해 먹어보세요. 아, 참고로 버섯은 익혔을 때 비타민 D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고 하니까 꼭 가열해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이에요. 마늘은 천연 항생제라고도 불리잖아요. 그만큼 좋은 성분들을 꽉꽉 담고 있죠. 특히 알리신이라고 하는 성분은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감기에 걸리는 빈도가 훨씬 낮았다고 해요. 물론 마늘을 매일 먹기가 쉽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요리에 한두 쪽씩 넣거나 구운 마늘처럼 부드럽게 만들어서 드시면 생각보다 간단히 섭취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음식은 꿀입니다. 여러분 꿀 좋아하시죠? 달달하고 맛있을 뿐만 아니라 정말 영양 가득한 식재료예요. 꿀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바이러스와도 싸워줄 수 있습니다. 특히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레몬을 살짝 넣어 마시면 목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연구에서도 꿀이 목감기나 인후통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더라고요. 게다가 꿀은 먹기가 쉬워서 아이들에게도 아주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김치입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매일 먹는 한식의 대표 음식을 빼놓을 수 없겠죠. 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면역 체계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장에서부터 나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러니까 건강한 장이 면역력 강화를 위해 필수적인 거예요.
김치를 꾸준히 먹는다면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를 늘려주고 전반적인 면역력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짜게 만들지 않은 김치를 너무 짜게 만들지 않은 적당한 염도의 김치를 선택하시면 더 좋겠죠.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은 장 건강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염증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요즘같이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 김치는 정말 간단하고도 효과적인 건강 음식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추천드릴 음식은 생강이에요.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의 혈액순환을 돕고 감기나 독감 같은 질환 예방에도 제격입니다. 생강 속 진저롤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따뜻한 생강차로 만들어 마시면 목을 보호하고 몸도 따뜻하게 해줘 아직 쌀쌀할 수 있는 봄철 아침과 저녁에 참 좋습니다. 이렇게 면역력을 높이는 다섯 가지 음식, 버섯, 마늘, 꿀, 김치, 그리고 생강까지 알아봤는데요. 이 음식들은 모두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라서 일상 속에서 꾸준히 섭취하기 딱 좋습니다. 우리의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작은 노력들이 쌓이고 쌓여서 더 튼튼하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특히 지금처럼 비형 독감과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는 시기에는 이런 음식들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매일 버섯 한 줌, 요리에 마늘 한두 쪽, 따뜻한 꿀차 한 잔, 김치 한 접시, 그리고 생강차 한 컵으로 몸을 보살피는 작은 습관을 시작해보는 거예요. 건강은 결국 스스로 챙겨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활기찬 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